혹시 더 빠르고 편리한 업무 환경을 원하시나요? 삼성전자 SL-MH1061 육아이엔일 에이케이 삼십 헤르츠 유에스비 허브는 C타입 허브 중에서도 뛰어난 확장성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. 여섯 개의 포트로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어 노트북이나 태블릿의 한계를 넘어선 멀티태스킹이 가능하죠. 특히 무전원 설계로 별도의 전원 공급 없이 깔끔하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데스크 환경을 더욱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에이케이 삼십 헤르츠 지원으로 고화질 영상 출력도 문제없어 영상 작업이나 스트리밍도 원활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믿을 수 있는 삼성전자 제품으로 효율적이고 안정적인 연결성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